그저께 자고 일어나가지고 완전 생공복에 체중을 재봤어요. 생공복에 체중을 쟀었는데, 그러고 나서 다음날에 적당히 공복일 때 또 다음날에 일어나가지고 그래서 그 자고 일어났을 때 공복에 체중을 한번 더 쟀었어. 근데 신기한 게 1kg가 늘었어요. 네 끼를 먹고 잤거든? 1kg가 쪘던데? 근데 진짜 밥을 그냥 먹고 요즘 나 진짜 그 이틀간 패턴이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나 진짜 무슨 곰 된 것 같거든요? 먹고 졸려서 자. 그리고 다시 먹어. 5시간 뒤에. 그리고 다시 졸려 자. 또 먹어. 그렇게 해서 어제만 5kg 먹었어요. 솔직히 그렇게 해서. 님 1kg 쪘다고요? 그 얘기 대체 어디서 듣고 오는 거예요? 뭐 누가 알려주, 뭐 님 뭐 까마귀가 막 귀멸의 칼날 마냥 막 와가지고 막 이하얀 1kg 쪘음 이러고 막 누가 막 전달해줘요? 아, 그러기엔 반응이 딱 누구한테 듣고 내가 그 얘기를 하고 누구한테 듣고 호다닥 온 느낌이잖아. 저게 딱 느낌이. 무슨 말하고 뭐 말을 하시는 거예요? 체중의 3%가 는 건데? 아니지. 40분의 1. 내 체중이 몇 킬로란 거야 그러면? <laughs> 뭔 말하고 싶은 거예요? 아이 뭔 40분의 1이야! 이렇게 하면 된 건가? 아, 이빨이 낀 게 더 빡쳐. 저거 화나는 거보다 이빨에 뭐가 낀 게 더 화나. 아이 뭐가 낀 거야 이거. 빠졌다.